현재 교장, 부장, 교감이랑 다 바꿔주세요.
교육감님,
그건 안 됩니다.
아니, 신장관이 뭐 여기서 뭐 한다고 우리하고 싸우게?
네. 그 학교를 지키는 것도 저한테 책임이고요. 제 의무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면유롭게 해결될 수 있는 길을 찾아서 저희들 하겠습니다. 네.
교육감님, 진보 교육감님이시잖아요. 저희 누구보다도 우리 가족 교육감님, 진보 교육감님이시잖아요.
교육감입니다. 네.
저희 누구보다도 우리 가족 교육감님, 진보 교육감님이시잖아요.
교육감입니다.
저희 누구보다도 우리 가족 교육감님, 진보 교육감님이시잖아요.
교육감입니다.
저희 누구보다도 우리 가족 교육감님, 진보 교육감님이시잖아요.
교육감입니다.
저희 누구보다도 우리 가족 진보로 나오셔서 당선되셨잖아요.
교육감입니다.
진보로 나오셔서 당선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 가족들은 무엇보다도 진보 교육감님 그래가지고 우리 마음을 좀 그나마 해야 될 줄 알았는데 2015년도 신입생을 1년 동안만 한 번만 안 받았으면 교실 존치도 가능했고요. 이런 사태가 일어나지 않았고요. 교육감님이 거기에 대해서 명확한 해답을 주셔서 교실 존치에 대해서 신입생을 안 받았으면은.
지금 지난번에 그러니까 2000년, 2010년에 우리가 교육감을 뽑을 때 17명 가운데 진보 교육감이 5명이었습니다. 2010년. 2014년에 17 교육감 가운데 진보 교육감이 13명이 됐습니다. 13명 가운데 이번에 다시 재도전하시는 분들이 11명. 근데 이게 어려운 게요. 그럼 경기도만 해도 진보 교육감이라고 하는 분이 또 있거든요. 근데 전라북도 같은 경우에는 무려 우리 김승환 교육감이 이제 이번 3선째 하는 진보 교육감입니다. 정말 누가 봐도 이 헌법학자로 아주 대단한 진보 교육감인데 거기도 진보가 4명이 나와가지고 같이 경쟁을 하는 거예요.
관성이 문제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보면 진보가 전혀 아닌데
본인이 그렇게 주장한다.
본인이 스스로 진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하죠. 이재정 교육감 후보가 보는 <laughs> 그래서 타이틀을 달고 개인적인 생각이다 이거는 내가. 그리고 모든 법적 책임은 본인이 지시고. <laughs> 그렇게 하는 건 어떻습니까?
공보를 봐서는 정책들을 봐가지고 진보인지 보수인지 구별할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교육감님, 이게 시간이 별로 2주밖에 안 남았잖아요. 저희도 방송이 이번에 하고 다음에 하면 끝이에요. 한 번 더 하면. 그러니까 이게 이제 퍼져나가는 것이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재정이 판정한 이재정이 판정한 개인적인 판단일 뿐이다. 판정한 17개 진보 교육감 후보의 명단 해가지고 항의하면 내 생각이 그렇다 라고 알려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편집해가지고 뒤에 딱 붙일 테니까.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라도 해야 되지 않겠나.
그럼 우리 둘이 합의한.
<laughs>